백 세 장수 비결 십오 가지.
건강하고 행복한 장수는 많은 사람들의 꿈입니다. 여기 제시된 십오 가지 장수 비결은 과학적 연구와 전문가들의 조언을 바탕으로 한 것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 건강한 관계, 정신적 웰빙이 모두 장수의 중요한 요소임을 강조합니다.
일. 많이 움직여라. 신체 활동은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심장병, 뇌졸중, 당뇨병 등의 만성 질환을 예방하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켜 노년기의 정신적 민첩성을 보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주일에 백오십 분의 중간 강도 운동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이상적인 양입니다.
이. 담배를 끊어라. 흡연은 건강에 심각한 해를 끼칩니다. 폐암, 심장 질환, 만성 폐질환 등 수많은 건강 문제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금연은 이러한 위험을 크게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합니다. 금연은 단순히 수명을 연장시키는 것 이상의 긍정적인 변화를 몸에 가져옵니다.
삼. 적절한 체중 유지. 건강한 체중 유지는 다양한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중요합니다. 비만은 심장 질환, 여러 형태의 암, 당뇨병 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적절한 체중 관리는 이러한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은 이상적인 체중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사. 성실하게 살아라. 성실한 성격은 더 건강한 생활 방식을 채택하고 더 나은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성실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일반적으로 더 오래 삽니다. 성실함은 또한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더 신중하게 관리하게 만들며 이로 인해 더 나은 건강 결과를 가져옵니다.
오. 숙면을 취하라. 충분한 수면은 건강한 장수의 열쇠입니다. 수면은 신체가 회복하고 재생하는 시간으로 수면 부족은 면역 체계의 기능 저하, 기억력 감소, 그리고 각종 질병의 위험 증가와 연결됩니다. 매일 밤 팔 시간의 질 좋은 수면은 신체와 정신 건강을 최적화하는 데 중요합니다.
육. 적당량의 술을 마셔라. 적당한 음주는 특히 심장 건강에 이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음주는 항상 적당량을 유지해야 하며 과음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음주의 긍정적인 효과를 경험하려면 하루에 남성은 두 잔, 여성은 한 잔을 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칠. 친구를 많이 사귀어라. 활발한 사회적 생활은 장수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친구들과의 정기적인 만남과 사회적 활동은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정신 건강을 유지하며 더 긴 수명과 연결됩니다. 사교성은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감정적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팔. 결혼을 하라. 결혼은 신체적, 정서적, 경제적 지원을 제공하며 사회적 네트워크를 확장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결혼한 사람들은 더 오래 살고 일반적으로 더 건강합니다. 결혼은 안정적인 감정 상태를 유지하고 생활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구. 종교적 신념을 가져라. 종교적 활동은 정신적 안정과 긍정적인 생활 태도를 촉진합니다. 주기적인 예배 참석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사회적 지원을 제공하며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킵니다.
종교는 개인에게 의미와 목적을 제공하며 이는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삶으로 이어집니다.
십. 용서하라. 용서는 심리적 부담을 감소시키고 내적 평화를 증진합니다. 원한을 품는 것은 고혈압과 심장질환과 같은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며 용서를 통해 이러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용서는 또한 정신적 건강을 개선하고 행복감을 높입니다.
십일. 디엔에이를 보호하라. 텔로미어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세포 노화를 늦추고 수명을 연장하는 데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 특히 균형 잡힌 식사와 정기적인 운동은 텔로미어를 보호하고 질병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십이. 낮잠을 자라. 낮잠은 심장 건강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며 전반적인 웰빙을 증진합니다. 규칙적으로 낮잠을 취하는 것은 특히 심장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십삼. 안전장비를 착용하라. 안전장비는 일상생활과 여가 활동 중 발생할 수 있는 사고로부터 보호합니다. 특히 자동차 운전 시 안전벨트 착용은 생명을 구하고 심각한 부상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십사. 규칙적으로 운동하라. 일정한 운동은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고 다양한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며 체력과 유연성을 개선합니다. 운동은 신체의 각종 시스템을 활성화시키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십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아라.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히 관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조기 진단과 치료는 많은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중요합니다.
백 세 시대를 맞아 무병장수로 가는 삶의 지혜도 다양하다. 젊은 시절에는 건강보다 경제를 우선으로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건강의 중요성을 깨닫게 된다. 인생의 후반전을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새겨야 할 중요한 교훈이 있다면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가 아닐까. 이를 위한 건강식단이나 운동 등의 여러 방법이 사람들의 이목을 끌지만 사실 장수를 위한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하다. 일. 배고플 때만 먹는다. 야생동물은 배고프지 않으면 먹지 않습니다. 배고프지 않다는 것은 먹은 음식의 소화 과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럴 때 음식을 먹으면 그 전에 먹은 음식과 새 음식이 충돌하는 지점에서 발효가 일어납니다. 그 과정은 독소를 유발시킵니다. 이. 매일 날야채와 과일, 요구르트를 먹는다. 날야채와 과일에는 변비를 막고 노폐물과 독소를 내보내는 데 큰 역할을 하는 섬유질, 두뇌에 영양이 되고 호르몬 분비를 원활하게 하는 엽록소, 그리고 생명의 기운, 프라나가 가득 들어 있습니다. 삼. 육체적인 일이나 운동을 매일 충분히 한다. 충분할 정도라는 것은 땀을 흘릴 수 있는 정도를 말합니다. 땀을 흠뻑 흘리며 일하면 온몸에 신선한 공기가 가득 차고 내부 기관들이 활성화됩니다.
사. 규칙적으로 단식을 한다. 한 달에 두 번 단식을 해서 몸의 독소를 내보내고 소화 기관을 쉬게 합니다. 오. 몸과 마음, 영혼을 고양시키는 수행을 한다. 꾸준하고 규칙적인 수행으로 몸과 마음, 영혼을 정갈하고 고양된 상태로 유지합니다. 종교를 가진 사람이라면 자기 종교의 가르침에 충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육. 물을 충분히 마신다. 정상적인 신체 리듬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셔야 합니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칠. 매일 충분한 양의 신선한 공기를 마신다. 신선한 공기를 호흡하는 것은 우주의 기운, 생명 에너지를 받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얕은 호흡이 아니라 허파를 완전히 비우고 가득 채우는 완전 호흡을 익히는 것도 필요합니다. 팔. 이완과 휴식을 충분히 한다. 사람의 활동은 일과 휴식의 일정한 리듬을 필요로 합니다. 단식, 수면 등은 각기 다른 활동이지만 모두 이완과 휴식을 위한 것입니다. 구. 다른 사람을 위해 봉사한다. 매일의 봉사는 마음에 있는 이기심을 그때그때 사라지게 합니다. 봉사는 마음에 쌓인 독을 풀어내는 것입니다. 십. 좋은 사람들과 만난다. 좋은 사람들을 만나 함께 공부하고 공동의 복지를 위해 토론하고 노력하는 것은 개인과 사회를 아름답게 합니다.
백 세 인생, 장수 비결 열세 가지. 많이 움직여라. 일주일에 두 시간 삼십 분 이상 적당한 수준의 운동을 하라. 이렇게 하면 심장병, 뇌졸중, 당뇨, 우울증 등에 걸릴 위험이 줄어들고 나이가 들어도 정신력을 예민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많다. 성실하라. 팔십 년에 걸쳐 시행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장수 여부를 예측할 수 있는 최고의 변수는 성실한 성격이었다. 성실한 사람은 건강을 지키기 위해 더 많은 것을 하며 더 나은 직업을 선택하고 사람들과 더 긴밀한 관계를 맺으며 산다. 용서하라. 원한을 털어버리면 불안감이 줄어들고 혈압이 떨어지며 숨쉬기가 편안해진다. 나이가 들수록 이 같은 효과는 커진다. 친구를 사귀라. 호주의 연구진은 사교성이 있는 노인은 친구가 적은 동년배와 비교했을 때 십 년 안에 사망할 확률이 낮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수많은 연구를 분석한 결과도 다양한 사교활동과 장수와의 관계를 입증하고 있다. 결혼하라. 결혼한 사람은 혼자 사는 사람보다 오래 사는 것으로 나타났다. 결혼은 사회적 경제적으로 큰 혜택을 준다. 심지어 이혼하거나 배우자를 잃은 사람도 결혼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보다는 사망률이 훨씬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디엔에이를 보호하라. 나이가 들면 염색체를 양끝에서 보호하는 텔로미어의 길이도 줄어든다. 이렇게 되면 인간은 질병에 취약해진다. 한 연구에 따르면 다이어트와 운동 같은 건전한 생활 습관은 텔로미어의 길이를 늘리는 효소를 활성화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체중을 줄여라. 살을 빼면 당뇨와 심장병, 그리고 생명을 단축시키는 다른 요인을 차단할 수 있다.
담배를 끊어라. 오십 년간 실시된 영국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삼십 세에 담배를 끊으면 수명이 십 년 연장되며 사십 세 때는 구 년, 오십 세 때는 육 년, 육십 세 때는 삼 년 목숨이 느는 것으로 나타났다. 약간의 술을 마셔라. 술을 적당량 마시는 사람은 전혀 마시지 않는 사람보다 심장병에 걸릴 가능성이 낮다. 미국 심장협회는 하루에 여자는 한 잔, 남자는 두 잔 정도를 적당량으로 추천한다. 숙면하라. 잠자는 시간이 다섯 시간 이하인 사람은 일찍 사망할 위험이 크다. 잠을 충분히 자야 각종 질병도 예방하고 병에서도 빠르게 회복된다. 낮잠을 자라. 규칙적으로 낮잠을 즐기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장병으로 죽을 확률이 삼십칠 퍼센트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이만 사천 명을 대상으로 한 최근의 연구 결과다. 연구진은 낮잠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여 심장을 보호하는 것으로 보고 있다. 안전장비를 착용하라. 미국에서 이십사 세 이하의 사망 원인 일 위는 사고다. 교통사고의 경우 안전벨트만 잘 착용해도 사망이나 심각한 부상을 오십 퍼센트 줄일 수 있다. 종교를 가져라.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십이 년간 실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주 한 차례 이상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면역계에서 핵심적 역할을 하는 단백질을 더 많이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